2021년 새해 꼭 이루고 싶은 게 뭐냐는 질문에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심야 라디오 DJ 하고 싶어요. 그리고 4년 만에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2025년 한 해의 절반이 지나고 목표를 세워 다짐하기 좋은 7월, 이 순간 저에게 이루고 싶은 게 뭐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CoolFM 최장수 DJ. 여기는 키스 더 라디오. 안녕하세요. 저는 DJ 한해입니다. 어떻게 됐나요? 뭐 <laughs> 뭐가 대박이야. 네. 리허설 끝.
안녕하세요.
놀이공원 스타일로.
아이고, 정한해.
아유, 이 늦은 시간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놀토 PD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거 하라고 부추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뭐야? 신하고 놀러와서 수영장에서 셀카 하나 찍었거든요. 그거를 제작해 주셨네요.
아, 그렇지.
역시.
아, 진짜 센스. 정말 형부라. 옛날에.
그 딱 제의 받고 나서 물어봤었거든요. 동엽이 형하고 <laughs> 누나하고 무조건 해야지. <laughs> 무조건 해야지.
무조건.
그럼요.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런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과잉 리액션.
와.
<laughs> 과하다, 과하다.
진심이 일도.
아, 하나도 긴장 안 했는데 사람들 오니까 긴장되네.
안녕하세요.
뭐야? 급하게 급하게 시작하고 불 들어오니까 KBS 연고 전혀 없는 니가.
이게 뭐야?
걸리면 안 돼.
그러니까 주정현 PD님 갑자기 꽃다발 주셨어요.
진짜? 아, 제작비 여기다 썼어. 나 몇 분 더 달라니까.
어디든가요,
와, 지금 무슨 일이야?
아, KBS 어디든가요.
감사합니다. 어디든가.
무슨 일이야?
전 방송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부담스러워서. 얼굴 보여달라고. 2021년 새해 꼭 이루고 싶은 게 뭐냐는 질문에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심야 라디오 DJ 하고 싶어요. 라고. 그리고 4년 만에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이분이 오니까 긴장감이 다 사라지네요. 사람도 오니까 긴장되네.
문세윤도 반갑습니다. 축하한다, 한해야. 아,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축하한다.
<laughs> 수많은 길을 헤맸던
또 틀리네 이게. <laughs> 여러분, 와, 대단하다 진짜.
너라는 조금.
내 모든 순간에 항상 네가. 예, 여러분, 예.
여러분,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우,
네, 본인이 써놓고 본인이 이렇게 계속 틀리는 이유는 뭐죠? 아, 한키라 화이팅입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서 돌아가세요.
한해야 축하해!
사랑해요.
한해야, 나 넉살이야. 드디어 그렇게 욕심부리더니 참 DJ가 되었구나. 너무 축하하고 하고 싶어 하던 거니까 항상 멋진 모습으로 잘 해내고, 사실은 별로 할 말은 없다.
아하.
약간 억지로 응원하고 있어. 하지만 난 널 정말 사랑해. 키스 라디오도 화이팅, 한해 화이팅.
한해야, 동엽이 형이야. 키스 더 라디오 DJ 된 거 진심으로 축하해. 혹시 모를까봐 중요한 정보 좀 알려줄게. 1대 G.O.D의 데니안, 2대 슈주의 이특, 은혁 이렇게 쭉 가서 데이식스, BTOB, 그리고 한해 바로 직전에는 몬스타엑스의 IM이야. 한해야, 잘해야 돼.
<laughs> 세상에. 이 노래 들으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스 더 라디오, 저는 DJ 한해였고요. 꿀잠 주무세요. 아, 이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데뷔 성공했다.
네, 아유, 너무 감사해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신경 많이 써주셔가지고.